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삼성 모바일 스토어에 가서 찍어온 영상인데요. 워치 파이브 프로입니다. 워치 파이브 프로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베젤로는 이제 스크롤이 되지 않는 모습이죠. 어, 이걸 보고 굉장히 제가 실망을 했었는데 베젤 부분이 아니라 화면 부분을 이렇게 돌려야지 터치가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워치 파이브인데요. 워치 파이브는 뭔가 다른가 해서 봤더니 예, 이것도 베젤 부분으로 터치가 된다라기보다는 예, 화면 쪽에 손가락이 닿아야지만 예, 터치로만 이제 스크롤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물리 베젤과는 다르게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돌렸을 때는 거의 스크롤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요거는 이제 워치 포 클래식인데 이제 물리 베젤이다 보니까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자꾸 돌려도 문제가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리 베젤이 탑재되지 않은 워치 파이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제가 실망을 했고요. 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치 포 이제 클래식 실버 색상의 모델인데, 예, 이게 기어 에스 쓰리부터 있던 문제인데, 이제 이 베젤 색깔을 이원화해서 출시하는 모델들은 항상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블랙 기준으로 이제 공차를 맞추기 때문에 블랙은 항상 문제가 없어요. 보통 이렇게 이격이 없는데 실버에서만 딸깍딸깍 이런 이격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워치 보면서, 어, 덤으로 이제 태블릿 쪽을 한번 본 건데요. 이제 탭 에스 에잇 울트라 제품인데, 아, 제가 이러, 이것 때문에 태블릿을 사서 안 쓰는 거거든요. 이제 태블릿은 보통 영상 보는 용으로 쓰는 건데, 태블릿이 비율이 십육 대 십으로 나와요. 그래서 십육 대 구의 영상을 봤을 때 위아래로 이렇게 레터박스가 남게 되겠죠. 근데 이 태블릿용 OLED는 지금 현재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것과 다르게 반사 이 코팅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반사율이 이제 베젤보다 좀 더 반사가 돼서 이제 엘시디 화면에 빛샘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명암비가 떨어지는 듯이 이렇게, 그러니까 베젤하고 이렇게 분리돼서 보이는 그런 이질감 때문에 제가 태블릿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이 태블릿도 좀 제발 십육 대 구 비율의 이제 태블릿이 좀 나오거나 아니면 이 반사율 처리가 좀 문제가 없는 그런 태블릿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엘이디면서 이제 반사에 문제가 없는 그런 태블릿이 좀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도 알고는 있어요. 이 오엘이디가 대형으로 가면 갈수록 단가가 비싸지고 이제 생산 이제 수율도 떨어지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도 가격이 두세 배가 뛴다고 하더라도 이 반사율만큼은 좀 잡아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태블릿, 태블릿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네, 그냥 이번에는 제 의견 이렇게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가졌고요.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